안녕하세요. 물푸레다육입니다. 예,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예, 언제 3,000명이 되나, 1,000명이 되나, 2,000명이 되나, 3,000명이 되나 이랬는데 벌써 3,000명이 됐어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자님들에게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매장이 자그마한 매장이에요. 정말 볼품없는 매장인데 그래도 여전히 우리 물푸레 다육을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네, 오늘 3,000명 기념으로 해서 제가 예쁜 화분, 제가 이거 얼마씩 판매했는지 아시죠? 이렇게 화려하고 예쁜 화분을 오늘 3,000명 기념으로 해서 6만, 기존에 5만원씩 했는데 오늘은 6만원 이상씩 사시는 분들에게 이렇게 예쁜 화분을 하나씩 선물로 드릴 겁니다. 예, 어떠신가요? 정말 예쁘죠? 예, 예쁘고 화분도 쓸모도 있어요. 이렇게 입구 사이즈는 엄청 좋아요. 이게 창 같은 거 아무거나 심으셔도 좋습니다. 이거 12cm 정도 나오는 화분이고요. 높이도 12 정도 나와요. 예, 그래서 군생을 심든 아니면 창을 심으셔도 좋고, 요런 거 이렇게 몇 개만 놓고 계셔도 예쁘죠. 화려해요. 눈요기가 되겠죠. 예. 화분이 화려하면 다육이가 죽는다고 하는데 그래도 화분이 몇 개씩은 화려한 게 있어야지만이 눈 정화가 돼요, 사실. 예, 그래서 오늘은 6만원 이상 사시면 제가 이렇게 예쁜 하나씩 선물로 보내드릴 겁니다. 예, 딱 이틀만 할 거예요. 이틀. 3일 지나고 4일, 5일 지났을 때도 달라고 하시면 안 되고, 이게 이제 몇 개 없으니까, 예, 저기 내가 또 구독자님들 드리려고 내가 저쪽에 숨겨놓기는 했어요. 그런데 딱 이틀만 할 거니까 이틀 동안 열심히 주문 주세요. 이제 몇 개 안 되는 것도 있으니까 빨리빨리 주문 주셔야 됩니다. 지금서부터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3,000명 기념 선물이에요. 이거 3,000명 기념 선물. 예, 요거 이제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 주시고요. 이렇게 흑사금이 기존에 제가 저번에 판매했었죠. 이거 대품이에요. 5만원씩. 예, 흑사금은 요렇게 해서 제가 분갈이를 했어요. 사실은 내가 가을에 판매를 하려고 했던 아이인데 제가 분갈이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이즈는 14cm 정도, 15cm 정도 나와요. 그리고 이렇게 분갈이를 다 해놓은 거니까 요대로 마사를 올려서 보낼까 아니면 그냥 보낼까, 그냥 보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받으시거든 마사 손으로 이렇게 다독다독 해가지고 마사 올리세요. 올리셔서 그대로 키우세요. 예, 이렇게 아주 예쁜 아이, 이렇게 흑사금. 흑사금 언제 올리냐고 막 그러셨는데 농장을 제가 못 갔어요. 맨날 어제는 그제는 비 온 후라서 막 깨심으로 갔다 오고 제가요 아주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요새 하우스 지려고 그냥 견적 내고 막 일어나고 좀 정신이 없네요. 이렇게 흑사금 이제 제가 데려왔으니 기존에 문의 주셨던 분들 이렇게 해서 데려가세요. 예, 5만원, 흑사금 5만원입니다. 아주 예쁜 아이니까 하나씩 키워보세요. 네, 요 황홀한 연꽃이에요. 황홀한 연꽃 요렇게 군생 요렇게 있는 아이들 요것도 10,000원입니다. 10,000원. 황홀한 연꽃 몇 개 없어요. 얼른 들어오세요. 하나짜리, 머리 하나짜리는 있었는데 이렇게 군생들은 드물어서 제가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요 아이는 3두네요. 예, 요런 아이들은 그래도 머리 두수가 조금 있는데, 예, 이렇게 해서 황홀한 연꽃 10,000원씩이고요. 예, 조금 빨리 갈게요. 얘가 이 립스틱입니다. 립스틱. 와, 립스틱이 사이즈가 10,000원이 있거든요. 립스틱 사이즈가 엄청 좋습니다. 엄청. 예, 뭐 립스틱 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없으세요. 다 하나씩은 가지고 계신데 이렇게 대품이 되려면 몇 년을 기다려야 될까요? 예, 이거 15, 6cm 정도. 예, 한 6, 7cm 정도 나오네요. 엄청 크죠? 예, 이거 지금 영구회분 15cm 화분에 꽉 넘치도록 이렇게 찼어요. 예, 이렇게 너무너무 멋있고 큰 아이니까 대품이에요. 이거 대품이라고 치시면 됩니다. 예, 대품이니까 요런 아이들 하나씩 데려다 키우세요. 이렇게 크려면 몇 년 기다리셔야 돼요. 정말. 조그마한 아이들은 많이 키우시잖아요. 지금 물이 많이 안 들었어요. 립스틱 물 들으면 얼만큼 이쁜지 아시죠? 예, 아주 이쁜 아이입니다. 예, 립스틱 10,000원이고요. 니폰 마리아는, 이 니폰 마리아 제가 2만원씩 팔았는데 2만원짜리보다 훨씬 이렇게 커요. 크고 이 화분 자체가 농장에서는 저희가 볼 때는 아, 이거 뭐 그때 거랑 똑같아요 막 이러면 화분이 틀리잖아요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 저희도 말을 할 말이 없어요. 화분을 가지고 가격을 책정을 하시기 때문에 저희가 할 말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는 대로 갖고 옵니다. 그래서 니폰 마리아는 3만원씩에 드릴 거고요. 요거 사이즈는 아주 이쁘죠. 생김새 한번 보세요. 예, 15cm 정도 나와요.
예, 15cm 정도 나오니까 이런 아이들 하나씩. 조금 작은 아이도 있어요. 이렇게 먼저 큰 아이부터 순서대로 제가 보내드릴 거니까, 그렇다고 차이는 많이 차이는 안 나고 약간의 오차, 1cm 정도 그 정도의 오차는 있어요. 그거는 감안하셔서 받으시면 좋겠고요. 근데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거 보세요. 환엽에다가 진짜 이쁜 아이들이 많아요. 어느 분이 화면하고 실물하고 틀려요, 이렇게 직접 오셔 보시는 분들이 그러시는 분들 계시는데, 저는 화면을 보정을 할 줄 몰라요. 그대로 찍으면 그대로 내보내는 거니까 그렇게 하시고 주문 주시고요. 니폰 마리아는 3만원씩에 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엄청 좋습니다. 네, 사이즈 재지 않고 가겠습니다. 예, 이 아이 퍼플 샴페인이죠. 예, 퍼플 샴페인은 이렇게 15cm 화분에 이렇게 꽉 넘치도록 넘치도록 차 있고요. 엄청 사이즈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색깔이가 요런 색깔이 나오는 애들, 요런 색깔이 나오는 애들이 있어요. 좀 요거 이렇게 조금 더 핑크핑크하게 된 아이들도 있죠. 이 퍼플 샴페인은 하얀 백분이 생기면서 크는 아이들이고요. 요거는 2두짜리네. 아이고, 어느 분이 가져가실까요? 예, 2두짜리가 하나 있었어요. 예, 이렇게 해서 이 아이들은 웬만하면 위에서 물 주시지 마시고 저면관수 하시는 게 좋아요. 백분이 있는 아이들은 저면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도 이거 어제 그저께인가 올렸을 적에 다 나갔어요. 다 나가갖고 오늘 저녁 때 부랴부랴 택배 싸놓고 지금 얼른 갔다 왔습니다. 이렇게 퍼플 샴페인도 사이즈 아주 좋은 사이즈 15cm 이상 되는 아이들이 10,000원씩 밖에 안 해요. 얼른 내려가세요. 퍼플 샴페인은 어떻게 큰다고 그랬죠? 퍼플 샴페인은 이 각이 생기면서 여기 이 줄이 보이시죠? 요런 줄이 딱딱 조금 더 크면은 딱딱 생기면서 각이 생기면서 크는 아이들입니다. 그 멋에 키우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10,000원씩 드릴 거고요. 네, 이 아이는 웨딩입니다. 웨딩. 웨딩이라는 아이는 10,000원씩이고요. 요렇게 예뻐요. 예, 2두씩. 예, 요거 지금 물들어 놓으면 아주 기가 막히게 이쁘겠죠. 예, 2두예요. 이 아이 2두 웨딩 10,000원씩 드릴 거고요. 예, 조금 빨리 갈게요. 이 아이는 몽블랑. 예, 몽블랑 10,000원씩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2두짜리 다 2두씩 골라왔어요. 제가 이렇게 2두, 몽블랑 2두. 예, 원래 1두보다 2두가 가격대를 더 받아요, 농장에서는. 근데 저희들 이렇게 많이 들고 오기 때문에 같은 가격으로 주니까 저도 이제 구독자님들에게 저렴하게 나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겠죠. 예, 이렇게 해서 몽블랑도 10,000원씩이고요. 예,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화면 하단 좌측에 보시면 가격하고 이름하고 써 있으니까 그거 확인하셔가지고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예, 요 아이는 추비바니. 예, 추비바니 엄청 인기 좋았죠? 이거 저희 오늘 두 판 들고 왔어요. 추비바니.
정말 아주 그냥 눈을 크게 뜨고 골라왔으니까 이쁜 아이들만 골라왔어요. 이렇게 해서 1두짜리 있고 2두짜리 있으니까 2두 원하시면 2두라고 써주세요. 2두가 몇 개 안 돼요. 예. 그리고 요 아이들은 왜 이렇게 생겼냐, 왜 얼룩얼룩 졌을까요? 요거는 이렇게 꽃대 있죠. 꽃대를 자르고 나서 바짝 말라 갖고 여기다 물을 주게 되면 이 아이들 여기서 물이 빠져요. 이 꽃대에서. 그래서 이게 이렇게 생겼으니까 이게 병이 아니에요. 나중 되면 이게 없어지니까 그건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예, 신경 쓰지 마세요. 추비반이 10,000원씩입니다. 12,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니디아입니다. 니디아 군생. 니디아 군생은 지금 초록초록하지요. 이 니디아 군생, 요 아이들 니디아는 물이 들면 빨갛게 물이 들어요. 정말 이쁜 아이거든요. 제가 이거 초창기 처음 나왔을 때 군생 큰 거 사서 키웠는데 그거 진짜 멋있어요. 오시면은 그거 이게 뭐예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니디아 요거 진짜 마음에 드시면 가져가세요. 예, 이게 3두짜리는 몇 개 없어요. 지금 3두 원하시면 3두라고 하시고 3두가 없으면 제가 2두짜리 보내드릴게요. 2두도 이쁘니까. 예, 큼직큼직하지요. 사이즈 너무 좋아요. 이거 지금 15cm 정도 넘겠죠. 2두래도 엄청 사이즈 좋고 가격도 괜찮아요. 니디아 10,000원입니다. 10,000원. 이렇게 해서 니디아는 지금은 초록입니다. 물들어야 이쁜 거예요. 물이 이제 여름 지나고 가을쯤 돼보세요. 정말 반질반질한 게 진짜 이쁜 아이입니다. 니디아 10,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불새입니다. 불새. 불새는 어떻게 크나요? 목대가 이씨 크는 아이들이죠. 예, 목대 이씨 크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는 불새. 아주 건강하고 너무너무 이쁩니다. 보세요. 예, 이렇게 아주 불새 이름처럼 너무 예쁘죠. 예, 날아가게 생겼어요. 예, 불새 10,000원씩에 드리는 거고요. 요것도 지금 13cm 포트인데 뭐 밖으로 나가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한 10cm 넘는다고 보시면 좋겠고요. 요거는 2두짜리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예, 하나 먼저 주문하시면 2두 뭐 싫으신 분도 있으신데 뭐 1두라 2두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 요거 먼저 주문하시는 2두 하면 드릴게요. 안 그러면 제가 없으면 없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불새 10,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자연군생 세일입니다. 자연이에요. 자연. 원래 커팅보다는 자연이 더 비싼 거 아시죠? 예, 자연. 이렇게 2두짜리도 있고 요렇게 3두짜리도 있어요. 요거 진짜 이쁜 아이입니다. 지금 물이 없어요. 물이 없으니까 여름에 이제 장마가 끝났을 때 주시든지 안 그러면 관리하실 수 있으신 분들은 지금 저면 관수 하셔도 괜찮습니다. 위에서 주시는 것보다 저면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왜냐, 위에서 주시면은 잘못하면 요런데 물이 들어가잖아요. 요런데 잎장 속으로 요런데 물이 들어가면 잘못 관리를 하면 뽁뽁이로 막 털은 턴다고 해도 다 안 털리면은, 우리는 에어로 털지만 집에서는 뽁뽁이로 털잖아요. 그러면 다 안 털리게 되면 또 상할 수가 있으니까 차라리 저면을 하셔도 한 30분만 하셨다 건지세요. 예, 그러시면 요만큼만 담그면 돼요. 3분의 2 정도만 담궈서 30분 정도만 해 놓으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세리 10,000원씩 드릴 거고요. 요 아이 레드탄, 그렇게 레드탄 설명해도 안 나가더니 그저껜가 이 설명해서 내보내니까 그냥 레드탄 달라고 막 그러셔서 다 나가갖고 지금 이렇게 3두짜리는 겨우겨우 몇 개 못 갈라왔어요. 다 하나짜리 밖에 없으니까. 2두짜리하고 하나짜리하고 이렇게 3두, 3두, 3두. 요거는 2두짜리는 얼굴이 제 얼굴만 해요. 엄청 크죠? 제 얼굴이 쬐까네요. 예, 이렇게 2두짜리는 요렇습니다. 반질반질하게 아주 이쁘죠? 예, 아주 이쁩니다. 이렇게 해서 레드탄도 10,000원씩 드릴 거고요. 이 아이 시그니처, 예, 시그니처, 제가 오늘 얘하고 핑크 다이아 때문에 사실은 갔다 왔어요. 이게 제가 주문을 그저께 받다 보니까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모자라서 갔다 왔는데, 시그니처도 몇 개 없더라고요. 저만 가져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이렇게 시그니처도 너무 이쁜 아이들 이렇게 지금은 아직 초록이에요. 14,000원씩 시그니처. 얼른 데려가세요. 2개, 4개, 6개밖에 없습니다. 예, 시그니처 14,000원씩 드릴 거고요. 이 아이 핑크 다이아예요. 핑크 다이아는 다 금기덜이 있어요. 그저께 나간 것도 금기덜이 다 있는 아이들이고, 오늘도 제가 최대한 더 진짜 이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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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쁜 아이들만 다 데려왔어요. 이렇게 12,000원씩 나가는데, 핑크 다이아 12,000원에 못 사요. 요 정도의 사이즈였으면 제가 봄에 2만원? 2만원씩 팔았나요? 그 정도에 팔았을 거예요. 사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 그렇게 나갔는데 이번에 제가 진짜 이 핑크 다이아를 많이 갖다 팔았잖아요. 4만원짜리도 팔고, 많이 이렇게 사장님이 참 이렇게 감사하게도 많이 저렴하게 주시는 바람에 저도 구독자님들에게 저렴한 가격으로 내보낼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하죠. 예, 이렇게 해서 12,000원씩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이거 진짜 금기 다 있어요. 보세요. 금기들이 다 펄이 다 들어가 있으면서 정말 이쁜 아이들이 많아요. 이렇게 천천히 보세요. 제가 매의 눈으로 다 데려왔습니다. 이쁜 것들을 다 뽑아왔어요. 그러니까 이 사이즈를 거의 한 13cm 이상씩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핑크 다이아 12,000원씩 드릴게요.
이 아이는 테이로사입니다. 테이로사 아주 이쁘죠. 테이로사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어요. 보세요. 엄청 이쁘게 들었죠. 앞뒤로 잎장이 이런 식으로 아주 진분홍처럼 이렇게 예쁘게 잘 들었습니다. 그래서 테이로사도 10,000원씩 드릴 거고요. 요거는 그렇게 제이디스타 많이들 사셨을 텐데도 끊임없이 이 아이들을 찾으세요. 이 가격에는 10,000원짜리가 어디 있겠어요. 제이디스타 아무리 내렸다고 해도. 그죠? 보세요. 얼만큼 멋있고 크고 멋지게 생겼는지. 예. 아, 진짜 잘생겼습니다. 예. 제이디스타 10,000원씩이고요. 요거 이제 요거 2두짜리는 2개 있어요. 2개. 이렇게 2개. 다른 거는 내 눈에 안 차요. 괜히 잘못 보내면 또, 좀 또 말 듣고 하는 게, 저는 말 듣는 게 최고 싫으니까. 이래서, 말 들을까봐 이렇게 최대한 제 눈에, 아, 이거는 보내도 괜찮겠구나 싶은 아이들만 골라왔어요. 이렇게, 주문 받아갖고 채워 넣어갖고 요거밖에 없는데, 이렇게 제이디스타 너무 이쁜 아이들이니까 이렇게 데려가세요. 2두짜리는 2개밖에 없습니다. 제이디스타 10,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케라리언, 케라리언도 없어서 또 가져왔죠. 네, 이 아이도 케라리언 너무 이쁘죠. 이거 보세요. 어떤지 모르겠어요. 지금 부직포를 내렸는데 좀 어둡죠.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어요. 예, 아주 제가 보내드리는 거 다 화분채 보내드리니까 굳이 분갈이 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장마철에. 그냥 장마철에 분갈이 하셔가지고 훅 가면 밤새 안녕이라고 다육이들이 밤새 안녕. 오늘 괜찮았어요. 자고 일어나면 훅 가요. 무름병이 와서. 그러니까 그냥 건들지 마세요. 그대로 놔뒀다가 조금 풀분이면 어때요? 보기 싫으면. 그냥 이쁜 화분에 쏙 들어가는 화분에 그냥 콕 집어 넣어놓고 있다가 그냥 가을에 찬바람 나걸랑 하세요. 안전빵으로 하실 거면. 내가 꼭 자신 있다. 나 이거 살릴 수 있어. 그러시는 분은 하시고, 안 그러면 그대로 놔뒀다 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도 상관없어요. 장마철에 습도만 먹고도 아이들이 사는 아이들이니까. 케라리엄 10,000원씩 드릴 거고요. 이 아이 드라큘라죠. 드라큘라 이렇게 해서 예쁜 아이들이, 드라큘라 다 이뻐요. 보세요. 얼마나 이쁜지. 예, 이렇게 드라큘라는 그냥 일반 그냥 멀쩡한 거 가져와도 철화로 바뀌어요. 이렇게 저절로. 이거 특성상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종자 자체가 드라큘라 10,000원씩이고요.
글램밍크는 정말 이쁜 아이인데 이 아이가 또 들고 왔어요. 너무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게 끊임없이 나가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예, 제 주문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 또 들고 왔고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이쁘답니다. 이렇게 이 아이 큼직큼직하게 한번 키워보세요. 아유, 이렇게만 햇빛이 들었죠? 이렇게 아주 이쁘죠? 색감이 이렇게 이쁘답니다. 예. 저는 이거 고를 때마다 너무너무 행복해요. 어느 분이 이걸 가져가실까? 진짜 좋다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 같이 가신 분이 저한테 그래요. 처음에 모자란 것만 가져온다며 그러고 이제 같이 가요. 근데 고르다 보면은 눈 돌아가요. 막 눈이 돌아가서 제 눈이 이상하대요. 다 오면서 그 소리를 해요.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가면은 막 눈에 보이니까 나 좀 데려가라고 막 하는 것 같아서 막 골라갖고 와요. 예. 글램밍크 10,000원씩이고요. 이 아이 질리언금이죠. 질리언금 이런 거 데려가세요. 이런 아이들. 지금 초록초록하지만 조금 더 있다가 물들어 보세요. 정말 이쁜 아이들이니까. 이 아이들 진짜 이뻐요. 진짜 금기도 많이 들어있고 아주 이쁘게 생겼어요. 이 아이들 이거 보세요. 다 금기들이 다 있죠. 다. 이거 질리언금 외두짜리도 가격들이 이 가격이에요. 이 가격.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지금 2두, 3두, 요렇게 3두. 3두는 없어요. 가보니까 다 빼가고 제가 또 많이 빼왔잖아요. 그래서 없고, 이렇게 2두들. 3두 먼저 뺄게요. 주문 주시면 3두 먼저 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너무 이쁘죠. 이 질연금도 놓치지 마세요. 질연금 진짜 이 가격에는 한참 나갈 때는 이 가격에 절대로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더 받으라 하는데 저 더 받기도 싫고, 저도 구독자님들한테 싸게 드려야지만이 사는 재미도 있잖아요. 안 그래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영상 이렇게 몇 가지 올려드렸어요. 3,000명 기념으로 해서 6만원 이상 사시면 저렇게 예쁜 화분이 한 개씩 나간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고요. 예, 메모지에 딱 메모를 해놨다 주시든지 아니면 문자로 딱 내가 뭘 살 건지 메모해 놓으셨다가 문자로 딱 주시면 제가 주문 받는데 너무 좋아요. 그러면 막 가격까지 막 이렇게 써주시면은 제가 아유 가격까지 계산해 주시니까 제가 할 일이 없어 너무 좋아요 막 어떤 때는 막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그렇게 주시면 제가 훨씬 수월해요. 일이 훨씬 수월했고, 저도 머리가 안 좋아 갖고 암산을 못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요. 내가 뭘 주문할 건지 메모해 놓으셨다가 문자로 딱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예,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물푸레다육이었습니다.